금수저 김홍걸은 의원직을 사퇴하라. 금수저 김홍걸은 의원직을 사퇴하라. 금수저 김홍걸은 의원직을 사퇴하라. 안녕하십니까. 이 사람은 흑수저 소철훈입니다. 이 사람은 가칭 사단법인 흑수저 소철훈입니다. 제가 왜 이 자리에 섰는가? 다시 말해서 금수저 김홍걸은 의원직을 사퇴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꼼수를 부리는가? 잠잠해질 때까지 민주당에서 제명당하고 잠잠하면 다시 민주당으로 복귀하려는 얄팍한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우리 5천만 국민들 거기에 안 속습니다. 정말로 금수저 김홍걸이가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생방송을 통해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소철훈이 말이 끝날 때까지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금수저 김홍걸은 의원직을 사퇴하라. 왜 금수저라고 합니까? 금수저라고 하는 것은 김홍걸이가 택시 운전을 했습니까? 식당에서 알바를 했습니까? 회사를 다녔습니까? 회사를 차려서 운영하였습니까? 대한민국의 tax office 세무서에 전력이 없습니다. 하나도. 그런 김홍걸이가 어떻게 해서 강남의 아파트 두세 채를 산단 말입니까? 김홍걸이는 정말로 잔인무도한 사람입니다. 생긴 것은 귀공자처럼 멀쩡하지만 그 뒤 이면을 들여다보면 아주 잔인하고 혹독한 쇼맨십을 잘하는 사람 같아요. 왜 쇼맨십을 잘하는 사람 같다고 말하냐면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강남의 아파트 투기, 아파트 두세 채를 산단 말입니까? 아파트 두세 채를 살려면 현금이 5, 60억 듭니다. 현금이 5, 60억 드는데 어떻게 해서 아파트를 삽니까? 내가 알기로는 김홍걸이는 아주 얄팍한 부동산 재주꾼입니다. 다시 말해서 금수저 김홍걸은 부동산을 재테크하십시오. 그 방법이 훨씬 더 옳고 가능한 일입니다. 내가 알기로는 흙수저 소철훈이가 알기로는 김홍걸이는 미국의 수만 달러씩 달러 국고를 증당하면서 달러를 쓰면서 여태껏 박사 학위를 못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홍걸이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하였는가? 자문자답 바랍니다. 자문자답 바랍니다. 김홍걸이는 정말로 무의도식하면서 대한민국의 달러를 1년에 수만 달러씩 탕진한, 한마디로 말하면 불황합니다. 불황아. 불황아 뭔지 아시죠? 불황합니다. 불황합니다. 김홍걸이가 어떻게 해서 5, 60억 갖는 강남의 아파트 두세 채를 삽니까? 대한민국 사람의 희망이요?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 꿈이 강남 아파트에 하룻밤이라도 자기 명의로 하룻밤이라도 거기서 자는 게 꿈입니다. 거기서 자는 게 꿈입니다. 거기서 사는 게 꿈입니다. 이 흙수저 소철훈이도 하룻밤이라도 소철훈 명의로 부동산을 취득하여 샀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소원이 없겠습니다. 여러분, 정말입니다. 김홍걸이는 아주 부동산 석사를 받았는지 몰라도 부동산 박사학위 받기에 충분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만 똥칠하라.
김홍걸이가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재임 시절에 최규선 게이트로 감옥을 갔다 온 사람입니다. 그때 감옥을 갔다 왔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곧바로 레임덕을 자초했습니다. 레임덕을 자초한 인물이 김홍걸 것이다. 그래, 한번 잘못했으면 됐지. 왜 이렇게 두 번씩이나 김대중 대통령 이호 영부인한테 얼굴에 똥칠을 합니까? 김홍걸은 정말로 양심 말에 양심 있으면 지금 당장 의원직을 사퇴하십시오. 정말입니다. 여기 서 있는 가칭 사단법인 극수저 대표 소철훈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그거에 대해서 더 얘기를 들으시려면 이 아래에 보십시오. 연두색 글씨 써있죠. 소철훈 TV를 들어가서 보시고 정말 그 말이 진실이라면 구독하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가 되십시오. 구호 한 번만 딱 외치겠습니다. 금수저 김홍걸은, 금수저 김홍걸은 의원직을 사퇴하라. 금수저 김홍걸은 의원직을 사퇴하라. 대한민국 극수저 소철훈이 말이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